뇌는 우리가 뭐 삼십오 세부터 뇌가 노화가 시작된다고 얘기를 하죠. 뇌가 노화되는 첫 번째 증거는 깜빡깜빡하는 기억력이죠. 제 진료실에 오는 거의 대부분의 환자분들께서 호소하시는 증상이고, 저 또한 느끼고 제 가족들, 제 주변에서 모두 느끼는 증상들입니다. 두 번째, 뇌가 노화됐다고 느낄 수 있는 중요한 사인 중에 하나가 운전 능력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운전을 한다는 거는 눈으로 보고 순간 대응을 하고 계산을 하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뇌가 작용을 하는 고도의 정신활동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최근 들어서 노인 운전자 사고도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잖아요. 뇌가 노화가 되면 반응 속도가 느려지게 되고 순간적인 판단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면 가족분들이 제일 먼저 알게 돼요. 우리 아버지께서 전에는 굉장히 운전을 잘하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운전하는데 급발진과 급브레이크가 많아졌다. 그리고 아버지가 운전하는 차를 타는 게 좀 불안해졌다. 이런 것들이 느껴지시면 뇌가 노화되고 있다는 굉장히 중요한 사인이나 증거일 수 있습니다.